도로가 조금 침범을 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사담리예요. 웬만하면 이제 사담리는 잘 아실 것 같아요. 만들어서 이제 이 단으로 이제 만들어 놨어요.
이렇게
좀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이쪽에 조금 배수로 공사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조금 이게 언덕 위에 올라와 있어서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녹록길이 어, 국어 실개천이 흐르고 있어요.
하고 저 멀리
지금 어, 산에 벌목하고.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갑돌이 부동산티비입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어, 사담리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사담리에 제가 일전에 한번 아, 요 앞에 토지를 영상으로 안내를 한번 해드렸었는데, 그 당시에는 어, 여기가 지금 일부 공사를 하고 있고, 어, 그래서 제가 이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예, 요 앞에 보여지고 있는 어, 차 옆으로 지금 이제 석축이 쌓아져 있는 어, 토지가 있습니다. 토지 매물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. 일단 어, 토지 가까이 가볼게요. 최근에 어, 이 도로가 조금 더 이제 안쪽으로 있었는데 도로를 이제 바깥으로 빼셨어요. 이제 토지 땅을 다 찾아먹기 위해서 이제 지자체에 이제 저 신청을 하셔가지고 이 도로를 새로 내고, 요 도로까지 이제 사실 우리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 땅으로 도로가 조금 침범을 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땅에 손을 대면서 여기가 조금 패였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조금 올라오면서 어, 시멘트 포장을 조금 해야지 될 것 같고, 옆쪽으로 이제 일부 좀 배수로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사담리예요. 저 앞에 보여지고 있는 곳이 이제 사담리 어, 마을 입구 이 차선 도로가 있는 지역이고요. 제가 최근 들어서 어, 이곳 사담리 땅들을 조금 이제 많이 영상으로 좀 다루다 가지고 아마 제 채널을 자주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웬만하면 이제 이쪽 사담리는 잘 아실 것 같아요. 요 바로 앞에 저쪽 조그만 나무 있는 데 있죠? 어, 아니, 요, 요쪽이죠, 요쪽. 요쪽인데, 거기에 이제 병천천, 이제 북면 하천이 큰 지방이, 저, 지방 이 급 하천이 이제 크게 흐르고 있어 가지고 어 이제 뭐 우리 발 담그고 놀 수 있는 그런 잠수교가 하나 있어요. 여기 토지는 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우리 토지 같은 경우 계획관리지역 팔백칠 평이 되겠고요. 어 최근에 조금 토목공사를 어느 정도 해놓으셨어요. 여기 이제 석축을 쌓고 요 길을 이제 새로 닦고, 어 토지도 좀 경사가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, 이 단으로 이제 저 단차를 만들어서 이제 이 단으로 이제 만들어 놨어요. 참고로 요 앞에 있는 농지도 어 제가 이제 영상으로 한번 이제 안내를 해드렸던 어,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니까요. 어, 이쪽 토지도 좀 관심 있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저 토지 이제 링크도 제가 여기서 영상 상단에 카드를 걸어 드릴 테니까 또, 어, 아래 저 더보기 설명란에다가 안내를 해드릴게요. 자, 토지가, 어, 지금 굉장히 뭐, 뭐 평지로 해서 일 단, 이 단으로, 어, 해놔서 이제 뭐 두 분이서 같이 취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팔백칠 평이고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의 매매 금액은 평당 사십오만 원입니다. 팔백칠 평 사십오만 원씩 계산을 하니까 삼억 육천삼백만 원 정도 되네요. 제가 좀 한 단 높은 또 위에 토지로 한번 가서, 어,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이쪽으로 이렇게 그냥 똑같이, 어, 진입로 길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그렇게 좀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이쪽에 조금 배수로 공사를 하고, 어, 토지를 다 찾아 먹으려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조금 일부, 어, 뭐 옹벽이라든지 이제 뭐 석축 보강토 이런 좀, 어, 토목 공사가 필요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조금 이게 언덕 위에 올라와 있어서 이렇게 마을이 전체적으로 내려다 보이고 저 멀리 이 차선 도로 북면 벚꽃길까지 보여집니다. 저 앞으로 멀리에 여기서는 한 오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조그만 축산 농가가 하나 있는데, 어, 뭐 소를 지금 뭐 많이 키우시지는 않고 한 이십 마리 정도 한우를 사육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음, 어, 우리 토지 같은 경우 어, 좀 지적도 모습을 좀 봐야지 되겠는데, 이렇게 현황을 봐서는 뭐 저쪽으로 올라와도 되고, 어, 이쪽으로도 이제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굳이 어, 토지 안에다가 별도의 이제 도로 부분 또 사용하지 않고도 어, 요 길을 따라서 올라오면 되겠네요. 요 도로는 어, 포장이 되어 있는 녹로길입니다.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녹로길이고, 여기가 이제 면단위 지역이기 때문에 어, 충분히 녹로길로 어, 이제 건축 허가 받을 수 있는 그런 녹로길입니다. 원래는 이제 이렇게 도로가 있었는데 어, 이제 토지를 조금 더 찾으시려고 어, 도로를 조금 앞쪽으로 내놓고 어, 이제 도로를 저 우리 땅을 조금 일부 찾으셨어요. 그러나 지금도 요 도로까지는 우리 땅에 포함이 된다고 보셔야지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토지 천안시 동남구 북면 이제 사담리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 면적 팔백칠 평입니다. 매매 금액은 평당 사십오만 원이고요. 어, 전체 삼억 육천삼백만 원이고, 요 바로 옆에도 이렇게 전원 단지가 잘 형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어, 마을 안에 들어가서 살기는 조금 조심스럽고, 이제 마을 주변에 이렇게 집터나 어, 찾으시는 분들 괜찮을 것 같아요. 팔백칠 평인데 어, 뭐 한 두 분, 세 분이서 어, 함께 어, 분할해서 뭐 구매를 하시면 집을 두 채, 세 채 정도 어, 짓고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땅 바로 앞으로는 이렇게 어, 국어 실개천이 흐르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거의 제가 매, 뭐 자주 와도 한 번도 물이 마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은 하천 모습이 어, 얼마 전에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조금 이제 지저분하기는 해요. <laughs> 근데 여기도 뭐 잘 바꿔서 이제 사용을 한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앞쪽은 농업진흥구역이고 이쪽은 계획관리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멀리 지금 어, 산에 벌목하고 이제 공사하는 현장이 보이죠? 저희가 제이경부고속도로 어, 공사 구간입니다. 요 밑에 마을 어, 북면 오곡리 이제 면소재지 면사무소 있는데 하이패스 나들목 진출입로가 생겨요. 그리고 거기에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 그리고 하이패스 나들목이 생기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접근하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뭐 서울에서 오셔봐야 뭐 한 시간도 채 안 걸릴 것 같아요. 네, 제가 지금 천안시 동남구 북면 사담리 어, 계획관리지역 어, 차 뒤에 지금 석축이 쌓아져 있는 우리 토지 매물 어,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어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남은 하루도 어, 건강하고 유익하게 보내십시오. 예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